먼저 김기동 감독님께 에프씨서울에 합류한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서울에 이제 에, 선택을 할 때, 아, 정말 많은 생각들을 했었고, 사실 쉬운 선택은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아, 오 년간 아, 포항에서 부족하다면 부족하지만 그래도 많은 어떤, 어, 성적들을 냈었고, 그러면서 에프에이컵 우승을 하고 어떤 변화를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 가운데에서 에프씨서울에서의 얘기가 나왔었고, 그러면서, 어, 더 많은 고민들을 했었고, 이제 주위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성적을 내면서 아, 김기동은 포항이니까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 아, 저를 평가할 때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고, 그때 이제 에프씨서울, 에프씨서울이 저한테 손을 내밀어 줬고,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에프씨서울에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오면서도 부담감이 없다고 하는 거는 거짓말일 것 같아요. 상당히 부담감도 있고, 하지만 이런 새로운 도전에 있어서 그런 부담감보다는 설렘이 상당히 더 컸던 것 같고, 또 잘 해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컸기 때문에 에프씨서울에 오게, 오게 됐습니다. 올 한 해 에프씨서울이 예전에 그런 찬란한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자신도 있고요. 팬들에게 올 한 해 기쁨을 주면서 같이 웃으면서 한 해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께서 이 선택을 하는데 어떤 포인트가 가장 매력적이었고, 그리고 감독님이 이 가장 먼저 그 순간에 들었던 생각이 어떤 거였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어, 물론 이제 포항에서 더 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 먼저 얘기했듯이 많은 분들이 이제 너무 포항에서, 어, 많이 하다 보니까, 아, 김기동은 이제 포항에 적합한 지도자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었고, 하지만 나도 이제 그것들을 벗어나서 새로운 팀에서 나의 능력을 펼칠 수 있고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 그랬, 그랬을 때 이제 그게 에프씨서울이 가장 나한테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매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프씨서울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서울이 관중은 되게 많이 늘었는데 성적은 거기에 그렇게 미치지 못했잖아요. 근데 지금 좀 감독님께서 진단하시기에 가장 바뀌어야 되는 점이 뭐라고 보시고 뭐 이제 김기동의 에프씨 서울은 뭐다 이렇게 좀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될까요?
어, 글쎄 뭐, 어, 어쨌든, 어, 관중이 많은 거는 상당히, 어, 저한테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좋은 선수들이 있고 좋은 경기를, 어, 함으로써, 함으로써 팬들이 많이 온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뭐 에프씨서울이 가장 바꿔야 될 문제는 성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몇 년간 계속 좋은 성적을 못 냈기 때문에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저도 외부에서 봤을 때 좀 아쉬웠었고, 에프씨서울이 성적이 좋아야 한국 축구를 이끌-, 이끌어나가는 구단으로서 좀 더 더 흥행을 이끌어갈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부분에서 좀 터치를 하면서, 어, 올해는 좀 더 에프씨서울이 상위권에서 있을 수 있도록, 좀 더 그리고 팬들이 좋아하는 축구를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처음에 취임 그 하셔서 잠깐 인터뷰를 하셨을 때 에프씨서울이 굉장히 좋은 기술이 좋은 선수들이 많다고 이제 말씀하셨고요. 그렇다면 어, 어떤 식으로 변화를 줘서 상위권으로 올라가고 싶은지 일단 궁금하고요. 이제 그것이 어떤 선수의 영입일지 어떤 뭐 전술의 변화일지 어떤 식으로 노력을 해서 성적을 올리고 싶은지 하고 구체적으로 말씀 주시고, 당장 그 올해 목표가 뭐 상위 스플릿 정도는 아닐 거라 생각이 드는데 어느 정도까지 목표를 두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어, 에프씨 서울하고 이제 경기를 할 때 항상 우리가, 어, 부담스러웠던 부분은 상당히 기술적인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고 능력 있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예전에 뭐 황의조 선수, 황인범, 뭐 윌리안, 기성용, 조영욱 이런 모든 기술적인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아, 다만 그런 그 기술적인 선수들 때문에 우리도 경기를 하면서 경기를 지배하면서도 한 방 있는 선수들이 있을 때 상당히 부-, 부담스러웠는데, 하지만 다소 제가 느꼈을 때 좀 부족했던 부분이, 어, 팀이 좀 더 조직적으로 돌아가는 느낌을, 어, 못 받았던 게, 에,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어, 기술적인 선수가 많으면 팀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어, 승리와 우승을 가져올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팀을 빨리, 어, 어떤 팀워크로서 조합을 이뤄내고 팀원이 한, 하나가 돼서 축구를 하는 것을 추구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글쎄 뭐 주위에서는, 어, 그동안 많은 성적을 못 냈기 때문에 육 위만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거보다도 더 높은 순위를 바라보고 있고요. 우리가 그래도 지금 당장 우승을 논할 수는 없지만 에이씨엘을 목표로, 어, 올해는 준비를 해서, 어, 성과를 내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구단의 가치가 올라가고 또 에이씨엘을 진출함으로써 선수의 가치가 올라가고 이랬을 때 좀 더, 어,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좀 굿바이 오피셜이 많이 나왔는데 대부분 다 베테랑 선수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팬들이 좀 어, 생각하는 거는 기성용 선수나 고요한 선수의 좀 거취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감독님이 지금 생각하시기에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글쎄 뭐 그동안 뭐 처음에 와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그래도 구단하고 많은 미팅을 통해서 어떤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다음 몇 년 동안 이제, 어, 성적이 안 좋으면서, 어, 어쨌든 감독님들만 책임을 지고 나간 상황이 됐어요. 어, 그 성적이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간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저는 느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어, 이제는 어느 정도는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면서 팀이 좀 더 활력을 가지고, 어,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 기대와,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글쎄 앞으로 이제 선수, 어, 수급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어, 단장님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요. 어, 조만간, 어, 제가 왔는데 좋은 선물을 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 감독님 서울과 되게 많이 맞붙어 보셨는데요. 그 맞붙어 보면서 이 선수와는 내가 함께하고 싶었는데 이제 좀 함께할 수 있게 됐다라는 선수가 있을까요?
어, 그 선수들은 다 나갔습니다. <laughs> 뭐 황의조 선수나 황인범 선수나 다 좋은 선수고, 다만 이제, 어, 빌드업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기성용 선수가 상당히 우리가 이제, 아, 전방 압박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앞에서부터 수비를 하려고 계속 노력을 했었는데, 어, 기성용 선수가 있음으로 해서 압박하기가 상당히 힘들었었어요. 탈압박하는 그런 재치나 그런 패스들이 좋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좀 아, 어, 어려웠었는데 이제, 어, 같은, 어, 팀으로서 선수가 같이 하게 됐기 때문에 아마도 이 거꾸로 우리가 어, 골키퍼부터 전방으로 나가는 것들이 좀 더 수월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께서는 포항 감독 시절에 그 동해안 더비 통해서 울산을 좀 많이 괴롭히셨는데요. 그 서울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후 육 년 넘게 울산 상대로 승리가 없습니다. 올해 감독님이 지휘봉을 잡으시는 서울은 울산 상대로 좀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지 궁금합니다.
어, 물론 뭐, 어, 뭐 지금 보니까 전북과 울산만 우리가, 어, 승리를 한다 그러면 더 높은 곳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경기를 항상 준비하면서 어느 팀 한정적으로 아, 이 팀은 이겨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준비한 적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고요. 다만 한 팀 한 팀 이겨야만 우리가 아, 좋은 위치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울산과 전북은 어, 우리한테 분명히 경쟁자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팀을 이기지 못한다 그러면 어, 더 높은 위치에 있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북, 전북하고 울산뿐만이 아니라 아, 모든 팀들을 꼭 이겨서 좋은 위치에서 어, 올해는 가고 싶습니다.
포항을 이끌었을 때 좀 갖고 계셨던 지도 철학에 덧붙여서 서울에서는 좀 이런 부분을 더 좀 고려를 하겠다라고 좀 느끼시거나 계획하신 부분이 좀 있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글쎄요, 뭐 일단 포항이라는 팀은 어, 좀 더 선수들하고 좀 가깝게 지내면서 이제 가족적인 분위기를 상당히 많이 만들었었어요. 좀 편하게 해주고. 근데 아직 생활을 해보진 못했지만 어, 서울은 좀 더 어, 개인적인 시간들을 많이 갖고 선수들이 이제 가서 선수들끼리 그런 어, 친밀한 관계를 같이 지속적으로 하지 못한다는 주위에서 얘기를 들었었는데 일단 그런 부분에서 좀 터치를 먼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어, 어떤 선수들한테 수직, 수직적인 그런 관계보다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좀 더 편하게 감독이 아닌 어, 축구 선배로서 좀 다가가서 좀 편하게 지내면서 어, 고충을 좀 들어, 들어주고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주고 그러면서 지내다 보면 서로 간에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믿음이 어, 곧 성적으로 나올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터치를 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프로축구에서 보면 예전에 이제 김 감독님 선수 시절에 감독을 하셨던 니폼니시 감독 밑에서 어, 운동을 같이 했던 분들이 계속 이제 감독이 되시고 좋은 성적을 내고 있거든요. 어, 어떤 부분에서 좀 영향을 받았고 이런 의견에 좀 동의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뭐 그때도 인터뷰에서 많이 얘기를 했지만 어, 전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어, 그 당시에 현대 축구를 예, 뒤치지 않는 그런 전술적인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가장 중요했던 거는 소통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어, 감독님하고 선수들과는 상당히 불편했고 하고 싶은 얘기도 못했었는데 상당히 선수들 입장에서 많이 들어주셨고 어, 조금 더 과격할 정도로 서로 대화를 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충돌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자-, 아주, 어, 원활하게 선수라고 소통을 하면서, 어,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됐었고 지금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큰 영향으로, 어, 남는 것 같습니다.
그 포항 시절에도 어린 선수들을 잘 육성해서 좀 큰 선수로 키웠던 기억이 있는데 서울에도 유망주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아까 세대 교체 이야기도 하셨고 그래서 좀 어떤 좀 어린 선수들 딱 뭐 자주는 못 봤겠지만 눈여겨본 선수가 있고 이 선수를 좀 키우면 크게 성장할 것 같다. 뭐 이런 선수가 있을까요?
글쎄 뭐 지금 아직까지는 사실 경기에 많이 출전한 어린 선수들은 제가 데이터에 사실은 없어요. 근데 경기를 하면서 그래도 이십이 세로 출전했던 선수들은 기억이 남는데 뭐 강성진 선수나 뭐 이태석 선수나 이런 어린 선수들은 앞으로 뭐 연령별 거쳐서 이제 국가대표까지도 돼야 되는 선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같이 훈련을 하면서, 어, 그래서 어린 선수를 챙겨볼 거고 그 어린 선수를 발전시키는 게 또 제 몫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팀이 또, 어, 건강하게 또 서로 경쟁하면서 건강한 팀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눈, 눈여겨봐서 어린 선수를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울의 감독이 되셨는데 그 서울을 서울답게 만들어주실 준비가 되셨는지 하고 감독님이 생각하는 서울다움이란 건 어떤 것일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그런 자신이 없었다 그러면 여기에 안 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두려웠고 그게 부담감이 있었다 그러면, 컸다 그러면 에프씨서울을 선택하지도 않았을 거고, 저는 자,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왔고, 서울담이라는 것은 이제 K리그를 주도해서 우리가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면에서 행정, 성적, 관중 흥행 이런 것들이, 어, 우선이 돼서, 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 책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성적이 좋아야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그런 서울다움, 성적이 좋아야 서울다움이 우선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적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어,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이 원하는 스타일이나 좀 원하는 선수 목- 그 영입할 때 목표하는 스타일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능력이나?
아, 전체적으로요? 뭐 글쎄 뭐 기본적으로 뭐 저는 축구 스타일이 뭐 개인적, 개인에 이제 치우치지 않고 팀적으로 하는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더 볼을 가지고 오래 끄는 선수보다는 아, 빨리, 에, 직선적으로 빨리 앞쪽으로 볼을 보내주고 정확하게 보내줄 수 있는 선수를 미들에서 좀 원하고, 또 수비할 때는 좀 더 터프한 그런, 그런 선수를 원해요. 축구라는 게 우리가 봤을 때 좀 밋밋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같이 싸워주고 부딪혀주고 그래야 재밌기 때문에 수비에서는 조금 와일드한 선수를 좋아하고, 미들에서는 좀 더 직선적인 패스를 하-, 해줄 수 있는 선수를 좋아하고, 공격적인 쪽에서는 좀 더 빠르면서, 어, 좀 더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를 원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역량보다도, 어, 팀에 빨리 적응을 해서 내 스타일에 맞는 선수를, 어, 찾고 있습니다.
동계훈련이 이제 다음 주부터 전지훈련을 떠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이번 겨울 동계훈련 동안 전지훈련 동안 중점적으로 감독님께서 좀 팀에 좀 심어주고 싶은 그런 것들이 있다면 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어떤 면들이 좀 다양하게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글쎄 뭐 체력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 뭐 이런 모든 것들은 프로 선수가 갖춰야 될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어, 저도 새로 왔으니까 팀 조합에 대해서 좀 더 어, 고민을 하고 팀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해서 어, 선수라고 동결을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올해 어떤 방향으로 갈 거고 어떤 어, 축구를 할 건가에 대해서 좀 조직적인 부-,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일단은 뭐 조직 훈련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중점을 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독님, 감독님 부임한 것도 어떻게 보면 또 선수들에게 또 다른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감독님이 좀 선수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글쎄 뭐 근 몇 년 동안 아, 자꾸 이제 상위 스플릿도 못 올라오면서 선수들이 아, 자존감들이 좀 떨어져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선수들한테 김기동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감독인 나를 믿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들을 해주고 싶고, 어, 나를 믿고 따라와 준다면 이루어낼 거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 서울 팬들이 김기동 감독 부임하시는 걸 되게 많이 기다렸다고 들었는데 좀 서울 팬들에게도 좀 한 좀 메시지나 말씀해 주시죠.
뭐 다른 얘기는 하고 싶진 않고요. 일단 올 한 해, 아, 우리 에프씨 서울 팬들이 정말 환호하고, 어, 웃음이 떠나지 않게 그런 좋은 축구를 보여줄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어제 감독상 받으실 때 뭐 한국 축구를 위해서 더 발전하는 네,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 감독님 스스로도 어쨌든 개인적인 목표도 있고 더 발전하고 싶은 부분도 있어서 또 서울을 선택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글쎄 뭐 지-, 질문이 뭐 계속적으로 뭐 어떤 안주하지 않고 이제, 아, 사실 뭐 도전이라는 것은 포항에서 계속 해도 되는 도전이거든요. 일 년 일 년이 도전이에요. 포항도 뭐 하지만 어떤 그 안에서의 도전보다 조금 더 새로운 환경에서의 나를 보여주고 싶었고, 여기에서 어떤 또 새로운 도전에서 어떤 성공을 이뤄낸다 그러면 또 어떤 또 새로운 도전이 또 내 앞에 나타날 거고, 그 또 도전을 제가 선택할 거고, 계속적으로 그런 게, 어, 되기 위해서는 계속적인 공부가 필요한 거고요. 저를 발전시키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실에 닥쳐있는 에프씨 서울을 살리고 그 다음 스텝은 또, 어, 그때 가서 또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까 기성용 선수를 좀 언급해 주셨는데 아직 기성용 선수가 이제 계약이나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아서 좀 궁금해서 어떤 혹시 이야기를 나눈 게 있으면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포항에서 활약했던 선수들 뭐 임상협 선수 등이 있는데 그 선수들과 또 나눈 대화가 좀 궁금합니다.
어, 성용이하고는 사실 뭐 외국 갔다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전화 통화로 좀 오랫동안 이- 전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빨리 계약을 했으면 좋겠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에프씨서울이 기성용이고 기성용이 에프씨서울이지 않냐. 그래, 에프씨서울이 얼굴인데 빨리 계약을 해서 어, 나하고 같이 좋은 축구, 좋은 축구를 한번 해보지 않겠냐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뭐 그러면서도 상당히 에프씨서울에 애정이 많은 친구라는 걸 느꼈고요. 어, 아마도 그 좋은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존에 있던 상엽이나 왕규나 이제 포항에서 같이 했던 선수들이 좀 있는데 와보니까 있더라고요. 제가 데리고 온 게 아니고. 그래서 아, 올해 좀 많은 활약들을 못 해주고 있는데 올해는 다시 한번 자기가 재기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휴가 때도 계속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떤 축구를 원하고 어떤 스타일인지 선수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기존에 있는 에프씨서울 선수들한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희들이 좀 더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들을 했, 해줬습니다.
감독님께서 어, 방금 전에 서울을 살리고 이제 그 다음의 스텝을 생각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서울을 살린다는 의미는 이제 좀 어, 확실하게 얘기해서 리그 우승이라든지 다른 우승컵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요. 당장 아까도 얘기했지만 당장 올해 우승을 하겠다, 아, 이것보다도 올해 최대치 목표는 에이씨라는 목표를 가지고, 어, 스타트를 할 거고요. 기, 그 이후에 상황을 보면서 어떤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분명히, 어, 우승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것을 위해 잡아가지고 꼭, 어, 내가 에프씨서울에 있는 동안은, 어, 우승 트로피를, 어, 들어 올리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예, 한 달 전쯤에 인터뷰하신 내용 중에 포항 시절에 유니폼까지 좀 이렇게 디자인 관여하셔가지고 예, 잘 만드셨다는 걸 봤는데 어떻게 보면 좀 색깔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에프씨서울 유니폼 컬러는 좀 마음에 드시는지, 또 그만큼 프런트랑 소통도 중시하시니까 좀 뭐 단장님이나 좀 대화 나눠보셨을 때 지금까지 느낌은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글쎄 뭐 유니폼 색깔이 똑같아서 아주 마음이 편합니다. <laughs> 근데 뭐 있을 때 지금 단장님하고도 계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얘기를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너무 편안하세요. 너무 편안하고 그냥, 어, 그래도 동료, 그냥 동료 같은, 그냥 뭐 선후배 같은 그런 느낌이라, 아, 내가 이렇게 친해도 되나? 라고, 어, 생각할 때도 있고, 말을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는데, 너무 편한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통을 하면서 뭐, 어, 구단에서도 저한테 어떤 그런 문의를 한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는 그렇게 할 용의가 있고요. 사실 뭐 저도, 어, 경기장에서 입는 유니폼, 옷, 옷을 양복을 안 입고 이제 추리닝을 많이 입는데, 추리닝도 제가 이제 디자인해서 입고 그런 스타일이라, 어, 앞으로도 에프씨서울에서도 상황을 봐서 제가 또, 어, 좋은 데 알아봐가지고 유니, 뭐 추리닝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잘 디자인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